야, 씨. 시즌 삼까지 참. 그럼 시즌 삼는 약간 이제 걔네들 막 출소하고 나서 또 그런 걸 수도 있고. 아이고. 아. 자, 고로면은 어, 자,
어, 눈이 안 떠져요.
눈이 안 떠져? 어떡하냐?
오늘 거의 뭐요?
너 그거 주, 그거 줄까? 인공 눈물?
몇 시간째지? 아침에 일곱 시 반에 꼈어요, 렌즈를. 한 번도, 네.
너 지금 렌즈 낀 거야 지금? 야, 이씨, 그럼 인공 눈물 넣어야지.
한 번도 빼지 않았어요. 몇 시간째죠?
야, 아, 김세현 진짜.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이, 십일,
김세현 진짜.
약 열여섯 시간?
야, 너 렌즈 꼈으면 꼈다고 얘기를 해야지. 씨.
제가 안경을 안 끼고 있잖아요, 선생님.
뭐라고?
안경 안 쓰고 있으면 당연히 렌즈 낀 거죠.
그런 거야?
네.
나 그래서 이- 그래서 그래서 뭐 그래서 뭐 어. 이런 똥강아지. 어.
시작합시다.
그래. 아, 영상 찍고 있나? 어. 눌렀던 것 같은데. 눌렀니? 어. 자, 그래요. 어, 이거는 자, 일 번이에요, 일 번.
네.
밑에 이제 나와 있는 거. 자, researchers don't be afraid to be wrong. 그죠? 연구자들아, 틀릴 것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어. 그래서 이제 그런 내용입니다. 어, some beginning researchers mistakenly believe that. 그쵸? 어, 옆에 오른쪽 잘 보면서 어, 어떤 자, 뭡니까? Beginning researchers. <clears throat> 처음 시작하는 어, 연구자들, 그죠? 어, 은 mistakenly 뭔가 잘못 <clears throat> 잘못 믿죠. 음. 어, that 이하라는 것을 어, 자, 잘못 믿는데 자, 뭐다? 좋은 hypothesis
가설.
가설, 좋은 가설이 뭐다? 좋은 가설은 뭐뭐이다.
어, good hypothesis is one 가설인데, 자, 뭐 되는?
음, 보장은 보장되는
is guaranteed 보장돼. 뭐라고?
옳다고?
옳다고, 옳다는 것이 보장되어 있는 가설. 그러니까 이 가설은 무조건 옳아 라고 뭔가 어, 보장되어 있, 있다 라는 것을 잘못 믿는다라는 거지. 가설이 전부 다 맞다라고 잘못 믿는 거야. 자, 그게 이런 거라는 거지. 어. 이거는 예를 들어서 알코올이 slow down, 뭔가 이제 늦출 것이다.
음,
reaction time, 어, 반응 시간을 늦출 거다라는 뭐 그러한 것.
가능성.
어, 그래요. 어, 자, 그쵸. 그래서 첫 번째 <clears throat> 일 번은 뭔가 이제 잘못된 믿음, 이렇게, 어, 어, 이라고 어, 볼 수가 있다. 음. 자, 어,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자, 그러나 만약에,
이미
어, 만약에 우리가 이미, 어, 어, 이미 안다면, 아니, 안다 이거라는 것을.
너의 가설을 알고 있다면, 안, 안, 음,
이게 이제 대시 생략돼 있지. 너의 가설이 뭐다?
음, 음,
사실이다. 근데 네가 그것을 테스트하기 전에 어, 이거를 만약에 이렇게 안다면, 만약에 우리가, 그쵸? 어, 네가 테스트하기 전에 너의 가설이 시, 사실이다라는 것을 만약에 우리가 이미 알면은 뭐다?
검증한
testing ing가 이제 주어, 이게 이제 주절의 주어죠. 어, 너의 가설을 테스트하는 것이 어, 뭐 우리에게 그렇지, 뭐를
너의 가설을 테스트하는 것이 우리에게 말하지 않을 것이다. 어, 새로운 어떤 것.
그렇지, 새로운 그 어떤 것도 우리에게 말하지 않을 거다.
라는 거지. 어, 그래요. 그래서 테스트하기 전에 가설이, 이 가설이 맞아. 그러면 뭘, 새로운 뭔가를, 뭐를 얻을 수 있냐 이거야. 그지? 어, 세운 가설이 뭔가 틀려야 그러면서 새로운 걸 발견한다 이거지. 그죠? 어. <clears throat> 그래서 어, 그러나가 나왔네. 그러나. 이제 중요하다는 거지. 그러나 어, 뭔가 잘못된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 뭔가 새로운 거는 없다 라고 어, 볼 수 있죠. 음. <clears throat> 자, 이제 뭐 thing으로 끝나는 것은 형용사 뒤에서 하는 거. <clears throat> 자, 그래요. 그 다음에 이제 기억해라. Research is supposed to produce new knowledge. 어, 이거 이제 명령문을 하고 있지. <clears throat> 연구라는 것은 자, be supposed to 뭐 뭐 해야 한다. Be supposed to는 두 가지죠. 의무하고 예정. 여기서는 의무 정도라고 볼 수 있어요. 의무. 예정도 있는데 여기서는 이제 의무. <clears throat> 어, 연구라는 것은 뭐 새로운 지식을 만들어내야 된다. 그러니까 연구를 하면은 뭔가 새로운 게 나와야 된다. 그 말이지. 어. 자, 그래서 어, 이게 이제 같은 맥락이니까 뭐 이렇게 뭐 삼 번하고 어, 같은 거지 않나요? 그치? 어, 이렇게 새로운 게 있어야 돼. 어, 이렇게 보고요. To get new knowledge, you as a researcher explorer need to leave the safety of uh, the shore, established facts, and venture into uncharted waters. As Einstein said, if we knew what we were what we were doing, it would not be called research, would it? 자, 음. 어, 자, 요렇게 해야 된다 이거죠. 자, 새로운 지식을 얻기 위해서 <clears throat> 어, 너는 근데 이거로서 너는 need to 뭐 뭐 해야 한다.
음.
자, researcher이자 연구자이자
없어?
뭐 탐험가인
아니.
로서의 너는, 그러니까 너도 연구도 하지만 탐험도 한다 이거지. 소의 너는 뭐 해야 돼? 뭐 해야 돼?
떠나야.
떠나야 돼. 뭐
어, 해변의 안전.
해변의 안전함을 떠나야 된다. 그러니까 그 말이 뭐다?
진실, 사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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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 나왔어, 여기.
어, 기정사실.
기정사실. 이미 확립된, 이미 정립된 사실을 떠나야 된다는 거지. 그죠? 자, 그리고 해야 된다. 그래서 need to leave 뭐뭐 해야 한다. 지금 여기 동사 원형 일 번. 그 다음에 venture into 해야 한다. 동사 원형 이 번. 자, 뭐 해야 돼?
과감히 들어가야.
과감히 들어가야 돼. 벤처, 벤처기업 같은 거, 중소기업처럼. 자, 뭐? 밑에 나와 있어.
밑에? 아, 미개척 영역.
어, uncharted, 뭔가 어, 차트, 표시되어 있지 않다 해서 가지고 미개척 이게 영역이래요. 으로 들어가야 한대. 하고 이제 끝이 난 거야. 근데 이제 괄호가 이제 뭔가 이제 그 예시를 이렇게 하고 있는 건데, 음, 그래요. 새로운 걸 하기 위해서. <clears throat> 자, 근데 뭐?
아인슈타인이 말한 것처럼 만약 우리가 우리가 무엇을
아인슈타인이 말한 것처럼 만약에 우리가 우리가 이제 무엇을 하는지를 안다면, 그치?
안다면
이거 이제 지금 그 가정법이야, 지금. if 나오고 과거, 여기 주절에 조동사 과거 나오고 동사 원형, 그치?
어떤
그래서 가정법 과거니까는 현재로 해석하는 거죠. 직설법 현재로. <clears throat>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우리가 하는 것을 안다면, 우리가 무엇을 하는지를 만약에 알면,
이것은
어, 그것은
졸리지 않을 것이다.
어, 그렇지.
연구를 하다.
안 그러냐? Would it? 라고 그 뭐냐 부가의문하고 있지. Would not 했으니까 이렇게. 음. 그래. 그래서 우리가 어, 어, 뭘 하고 있는지 알면 그 결과를 안다면 이게 연구냐 이거야. 연구가 아니라 이거지. 그지? 음. 어, 그래요. 그래서 아인슈타인의 이제 기정사실을 다 어, 보지 않고 갔다 이거지. 음. 자, 그러면은 여기 사 번.
그러면은 새로운 거를 해야 된다. 이걸 하기 위해서 좀 더 세부적으로 들어간 거지. 조금 더 이제 specific, 이제 S가 구체적으로 들어갔다는 거죠. 그래서 아, 뭔가 이제 떠나고 어디로 뭔가 venture 해야 된다. venture into 여기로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뭐 아인슈타인이 말한 것, 아인슈타인이 뭐 이렇게 여러 명 어, 했다. <clears throat> 자, 음. 아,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만약 어, 너의 예측 내 이거에 관한 What will happen in these uncharted waters 여기까지죠.
너의 예측 무엇이 일어날
이제
이 개척 영역에서
어, 이러한 미, 뭐, 알지 못하는 그 영역에서 무엇이 일어날지에 관한 너의 예측이 <clears throat> 만약에 이 예측이 잘못되면 뭐다?
잘 괜찮아.
괜찮아. 그죠? 음. 자, 그래서 <clears throat> 뭐 이제 이제 콜론이 나왔으니까 조금 더 보면은 자, 뭡니까?
과학자는 허락
과학자들은 허락 뭐 된다. 허락받는 뭐 해도 된다. 자, 뭐 실수를 어 실수를 해도 된다는 거지.
잘, 잘 네.
자, 베이츠라는 사람이 어, 말한 것처럼
연구는
어, 연구는
전
어떤 과정이다.
음,
어, 어, 요, 요런 그 인용으로 나온 것들은 잘 봐야 돼요. 이런 게 이제 빈칸으로 나올 수도 있고, 뭐 그렇거든요. 자, 아무튼 뭐다? 요거를 잘 보고, <clears throat>
골목길
어, 과정, 연구는 과정이다. 뭐 하는?
골목길을 가는
골목길을 뭐, 올, 가는.
보기 위해서
보기 위해, 어, 보기 위해서
그들의
뭐뭐인지 아닌지.
그것들이 막다른
They are blind. 그쵸. 이게 뭐 막다른 뭐 이렇게. 어. 여기서 they는 이거죠. Alleys. 골목길이 막다른 것인지 아닌지를 보기 위해서 가는 과정이다. 그죠?
음. 그러니까는 한마디로 연구라는 것은 이게 되지 않는 거를 발견하는 과정이다. 그렇게 볼 수 있다라는 거지. 그죠? 막다른 길이니까 실패. 어, 이렇게. 음. 그래서 이게 실수를 해도 된다. 자, 그러면은 오 번에서 하는 게 어, 뭔가 잘못돼도 괜찮아. 어, wrong 해도 it's okay. 음. 어, 뭐 실수도 실수가 된다. 베이츠가 말하는 걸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나. 음. <clears throat> 자, 뭐다? 이제 이게 결론인데, 어, 정말로
정말로 과학자들은
과학자들은 종종 배운다.
종종 배운다.
어, 더 많이
예측으로부터.
from predictions that do not turn out. 여기. 근데 뭐 뭐 하지 않는 예측으로부터. 자, 뭐예요? turn out이 여기서
그 결과.
어떤 결과를 내다 이렇게 나온 거지. 그러면은 turn out이 여기서 뭐 결과를 내다. 결과를 내지 않는 예측으로부터 과학자들은 더 많이 배운다.
결과를
뭐보다?
결과를 내는 예- 예측으로.
결과를 내는, 그치. 결과를 내는 예측으로부터 보다. 그러니까 결과를 알 수 있는, 그지? 뭐 여기서 those는 그거죠? 예측. 어, 이게 복수니까. 음. 어, 그래. 그래서 어, 뭐 육 번 결론이죠. 음. 어, 결론으로 이렇게 하면 더 많이 배운다. 음. 더 많이 배운다는 게 이제 뭔가 새로운 거를 찾는다 이거지, 지금. 새로운 거, 그치? 어. 자, 그래서 어, 이렇게 있고 구체적으로 들어가 있고 또 구체적으로 들어가 있고 이렇게. 음. 자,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어. 그죠? 여기 이십사 번은 그래. 음.
네, 모골이 죽었어요. 이렇게 됐다는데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다시 살아나겠죠?
아, 진짜. 아, 진짜. 야, 민서가 이런 애들이 안 살아나냐?
그니까요. 어.